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한 곳 봅니다. 사도행전 12장 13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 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하나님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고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왕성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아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 1편 말씀이 생각이 나서 다시 시편 1편 말씀을 펼쳐 읽어 보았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시편 마지막 표현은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멸망이다 라는 말이에요. 제가 시편 1편을 항상 묵상할 때마다 첫 번째 단어 행복, 마지막 단어 멸망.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추구하는 세계의 결과다, 결론이다 라는 거죠. 왜 오늘 본문이 읽고 시편 1편이 생각났냐 하면 헤롯왕의 죽음을 보면서입니다. 헤롯왕의 죽음이 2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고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헤롯이 벌레 먹혀 죽임을 당했다 그 말이에요. 어느 병에 걸렸는데 속에 그 벌레들이 가득 차서 벌레들에게 먹혀서 죽었다. 얼마나 비참한 모습인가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헤롯 왕은 세상적으로 보면 부귀영화를 누렸던 사람입니다. 그의 아버지, 할아버지 때부터 굉장한 부자였습니다. 그냥 부자가 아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중동과 이 유럽 지역에서 소문나는 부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돈을 가지고 로마에 가서 또 뇌물을 주고 분봉왕 왕권을 사서 유대의 왕이 되죠. 그런데 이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는 이 헤롯 왕가의 그 안을 들여다보면 살벌합니다. 이게 가족일까 싶을 정도로 살벌합니다. 서로 죽고 죽입니다. 그런 환경에서 자란 이 헤롯, 그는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 있지만 무언가 항상 굶주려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모든 것들을 다 갖추고 세상을 쥐락펴락하는 힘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사람이지만 내면적으로는 항상 무언가 굶주려 있고 부족한, 채우고 싶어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마 어렸을 때부터 죽고 죽이는 이러한 긴장감, 서로 인정받지 못하면서 살아가는 그 살벌한 분위기 속에서 갖게 된 어렸을 때부터의 이 트라우마가 성인이 되어서도 발동이 되어지고 누군가로부터 인정받고 싶어하는, 소속되고 싶어하는, 안정된 모습 이런 것을 추구하는 그런 것들을 그리워하는, 이것이 병적으로 그리워하는 그러한 모습이 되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헤롯은 로마 황제에 의해 갖고서 분봉왕, 유대 분봉왕으로 임명이 되었지만 그는 에돔 사람으로서 유대인들이 그를 신뢰하고 따르지를 않았습니다. 왕으로 오긴 왔는데 유대 백성들이 마음을 열지를 않아요. 그때 이 헤롯이 조급한 마음을 품으면서 유대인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그가 하는 것들이 있죠. 큰 성전, 대성전을 짓습니다. 어마어마한 성전을 지어줍니다. 유대인들이 성전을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으로 생각하면서 성전을 생명처럼 여기거든요. 근데 이 성전을 어마어마하게 지어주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에게 마음을 열어주겠지. 그래서 대성전, 헤롯 대성전이라고 우리가 그러죠. 성전을 지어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그렇게 미워하는 예수님을 죽이는데 앞장을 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를 칼로 그의 목을 쳐서 죽입니다. 유대 백성들이 환호를 해요. 그때 더 흥분이 되어지고 이런 기회에 유대인의 마음을 더 사기 위해서 베드로까지 죽이기로 마음을 먹고 잡아 옥에 가둡니다. 유월절이라 죽일 수는 없고 유월절이 지난 바로 다음 날 죽이기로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감옥에 가두죠. 근데 하나님이 은혜 가운데 천사를 통해 베드로를 탈출시킵니다. 이때 당황한 이 헤롯이 유대를 떠나서 가이사랴로 내려가요. 여러분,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이 시돈과 두로와 시돈 사람들과 이 헤롯과의 갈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이 두로와 시돈은 지중해 해변 항구 도시입니다. 그래서 곡식이 나질 않아요. 이들의 식량, 이들의 곡식은 이스라엘 그 나라로부터 공급해 와야 됩니다. 사와야 돼요. 근데 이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에게 무언가 마음이 삐끄러졌습니다. 그래서 분노를 합니다. 그러면서 곡식을 팔지 말라고 아주 이 곡식 제공을 차단해버려요. 그러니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굶어 죽을 수밖에 없죠. 식량을 수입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이 헤롯 왕의 내시인 여기 블라스도를 설득해서 좀 이 관계를 회복시켜달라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이 가이사랴에서 큰 행사가 하나 벌어집니다. 뭐냐면 로마 황제 글라우디오 생일을 맞이해서 축제가 벌어지는데 그곳에 이 헤롯이 연설을 하기로 돼 있어요.
그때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박수부대로 동원이 됩니다. 헤롯이 연설을 하지요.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환호를 하면서 이거는 신의 소리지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고 아주 그 환호를 하면서 떠받들어 줍니다. 분위기를 막 띄워서 만드는 거죠. 이런 모습을 통해서 헤롯과 다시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런데 헤롯이 사람들이 이렇게 띄워주는 이런 분위기 속에서 교만을 떱니다. 여기 보면 하나님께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했다라는 얘기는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거죠. 하나님을 뒷전으로 하고 자기가 모든 것들에 다 주관자인 것처럼 교만을 떨 때 하나님께서 그를 치셔요. 벌레 먹어서 죽게 만듭니다. 여러분, 사람으로부터 무언가 인위적으로 꾸며서 인정받기 원하는 것, 사람들의 시선, 분명히 사람들의 평가 중요하지요. 그런데 그것을 인위적으로 꾸며서 자기를 만들기를 원할 때 언젠가 그 뒷모습이 드러나면 추하디 추한 모습이 되는 것. 그것이 이 헤롯의 모습입니다. 이 헤롯 왕의 죽음과 함께 이어져서 나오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여러분, 하나님은 스스로가 하나님을 높이십니다. 사람에 의해서 높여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스스로가 높여집니다. 오늘 이 본문에 헤롯 왕이 교만을 떨다가 목이 꺾여 벌레 먹혀 죽는 이 교만의 모습. 인위적으로 무언가를 꾸미려고 했는데 다 무너져 그 추한 모습이 보여지는 이 광경. 그 반면에 그 헤롯이 누르고 이용했던 하나님, 그 하나님은 스스로가 왕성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더해나가는 모습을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자리가 아닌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자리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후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헤롯 왕의 비참한 죽음을 봅니다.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기 위해서 모든 수단 방법을 다 가리지 않고 사용했지만 결국 하나님을 등지다, 하나님을 무시하다, 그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고 목이 꺾여 벌레 먹혀 비참하게 죽는 내용을 오늘 저희들 보게 되는데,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삶이 교만이 아닌 겸손의 자리에 서서 나의 나됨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높이는 자리에 설 수 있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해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